안녕하세요. 진짜로TV 에디터 해리입니다. 오늘은 중국에서 가성비 좋기로 알려진 샤오미 브랜드에서 직접 운영하는 온라인몰인 샤오미 요핀에 입점되어 있는 제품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. 첫 번째 제품은 스마트 내시경 귀이개 스틱입니다. 기존 귀이개 제품과 달리 머리 부분에 소형 와이파이 카메라가 탑재되어 연결된 핸드폰으로 실시간 귓속 화면을 보면서 귀를 팔 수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. 독창적인 17가지의 특수한 부품을 이용한 탄력적 귀이개로서 편안하고 아프지 않게 귓속을 시원하게 청소할 수 있습니다. 또한 렌즈 내경이 약 3.5mm로 제작되어 어린이부터 어른까지 사용 가능합니다. 인체공학적으로 사람의 체온에 맞게 귀이개 온도가 유지되어 한겨울 한파 속에서도 따뜻한 촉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. 뚜껑을 열면 단 5초 만에 휴대전화와 아주 신속하게 연결됩니다. 350mAh 대용량 배터리를 사용해서 1시간 반 충전으로 60일 사용이 가능합니다. 하단 cradle을 열면 다양한 tooltip 보관함이 있어 원하는 도구를 매치시켜 상황에 맞는 귀청소를 가능하게 만들었습니다. bebird, 당신의 귓속 행복을 책임져 드립니다.